오늘 아침의 말씀의 제목은 요하난의 태도에서 배우는 교훈입니다. 예, 우리가 지금 그 유다, 유다 나라가 바빌론의 예, 침공을 받아서 어, 멸망하고 또 그 포로들이 잡혀간 이후에 어, 세 사람의 주요한 인물이 나오는 걸 봤어요. 첫 번째는 어, 바벨론의 총사령관이 그 유다 땅을 다스리도록 세웠던 총독 그다랴입니다. 유다 사람이에요. 그다랴라는 사람이 어, 그 폐허가 된 땅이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그 땅에 회복과 재건을 위해서 힘쓰는 상황들이 있었다는 것을 말씀드렸죠. 왜 그게 왜 그게 그, 그것이 우리가 그렇게 말할 수 있냐면 그 그다랴가 다시 정책을 잘 펴가지고 어 이게 나라가 다시 회복돼 가니까 그, 그 전쟁의 상황에서 다른 나라로 피신해 나갔던 사람들이 다시 다 모아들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살만하니까 다시 평화가 또 번영이 회복돼 가니까 사람들이 모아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다라, 그다라 총독이 어, 잘했던 것입니다. 그게 예레미야 선지자가 말했던 그 예언의 전체 방향이었어요. 이 재난은 피할 수는 없을, 없다. 하지만 이 하나님께서 어, 이 백성의 악함을 정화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일으킨 이 상황인데, 이 상황 속에서 그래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면 다시 회복되고 재건하는 그날이 올 것이다. 그것을 그 예레미야의 뜻을 그다랴 총독이 받아들여서 그것을 잘 세워갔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두 사람의 인물이 일어나는데 문제를 발생하죠. 하나는 이스마엘, 한 사람은 요하난. 앞에 이스마엘이라는 사람은 어, 이 총독 그나, 그다랴를 그 식사 초대하는 자리에서 죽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성전에 이렇게 예배하러 온 팔십 명 가운데 칠십 명까지도 다 죽여버렸어요. 그러다가 다시 또 어, 마치 그 뭐냐면 고려시대 때 이 뭐죠, 무신들이 이렇게 계속 반란을 일으키듯이 이 요하난이라는 사람이 다시 일어나서 그 이스마엘을 추격하고 또 쫓아내자 어, 이스마엘은 도망가 버렸죠, 암몬 나라로. 그리고 이제 요하난이 이제 그 상황에서 유다 백성들을 어떻게 할까 생각해 보니까, 아, 이 유다 총독이 죽임당한 상황이 발생하고 또 그러니까 바벨론에 세운 총독이 죽임당한 상황이 발생하고, 이게 바벨론의 군사들도 다 거기 수비대로 남았던 사람들 죽임을 당했으니까 아, 바벨론 나라가 다시 침공할 걸 두려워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야, 우리가 살려면 어, 우리가 유다 땅으로 가는 것보다 차라리 애굽 땅으로 피신하는 것이 낫지 않겠느냐. 이렇게 그걸 내려가려다 하다가 가만히 있어봐. 그래도 선지자에게 한번 물어봐야 되지 않겠어? 그래가지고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나아가서 물어본 거예요. 근데 묻기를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우리는 이쪽으로 갈 겁니다. 그렇게 묻는 게 아니고 좋든지 싫든지 당신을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백 퍼센트 순종하겠습니다. 이랬어요. 여러분, 제가 성경 말씀 그대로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는 당신, 하나님께 당신에게 말씀하실 걸 믿고 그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 우리는 그 말씀대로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해왔죠. 그런데 어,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말씀을 들어보니까 자기들이 기대하는 그런 방향의 말씀이 아니었어요. 아, 이거 괴로운 거예요. 여러분, 이게 웬만하면 하나님의 종에게 묻지 말고 그냥 가면, <laughs> 가면 <laughs> 죄를 지을 때는 그냥 가야 됩니다. 근데 물었어요. 물었어. 물었는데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그 길을 물었는데 자기들의 기대와 다른 것을 말씀해 준 거잖아요. 자, 어제 봤던 예레미야 사십이 장 말씀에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자신을 찾아와 하나님의 뜻을 물었던 요하난과 그 백성들에게 애굽으로 피신하지 말고 유다 땅에 머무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선지자가 이렇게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전해줬음에도 그들은 도무지 순종하지 아니했다. 그러죠. 어제 우리 말씀 들었죠? 어제 말씀 핵심은 도무지 순종하지 않았다. 여러분, 그 말이 무슨 말이에요? 도무지 순종하지 않았다. 자기 고집이 세다 그 말 아니에요. 내가 한번 정한 거 나 안 바꿔 그런 거 아닙니까?
어제 아침에 말씀에 거기까지 봤어요. 도무지 여호와의 말씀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더니. 자, 오늘 아침의 말씀은 요하난과 유다 백성들이 맨 처음에 자신들의 마음에 정한 대로 행하는 것을 봅니다. 곧 선지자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을 마치자 곧바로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이 이 절 삼 절에 나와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절 삼 절입니다. 호사야의 아들 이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오만한 자가, 오만한 자라 했어요. 오만한 자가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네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는 애굽으로 애굽에서 살려고 그리로 가지 말라고 너를 보내어 말하게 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애굽으로 가는 것을 이렇게 가지 말라고 말하지 않았는데 당신이 지금 거짓말하군요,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또 왜 너가 이렇게 거짓말하는가, 그 이유를 삼 절에서 말해요. 또 삼 절 보겠습니다. 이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너를 부추겨서 우리를 대적하여 갈대아 사람의 손에 넘겨 죽이며 바벨론으로 붙잡아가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보통 예레미야 선지에 나오는 이 네룩은 어, 네룩은 예레미야의 어, 어, 돕는 우호자고 또는 예레미야를 어, 따라가는 서기, 글을 쓰는 서기관이었어요. 그러니까 너희 둘이가 지금 결탁해가지고 지금 우리를 갈대아 손에 넘기려고 하고 바벨론에게 붙들려 죽게끔 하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지금 말한 거죠. 여러분, 그 상황 이해가 되죠? 자, 그러면 다시 사 절과 칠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사 절과 칠 절. 이해, 이해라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그 앞에 말을 다 받는다는 말이에요. 자, 이렇게 말하고 나서 그 말이에요. 이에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과 모든 백성이 유다 땅에 살라 하시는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유다 땅에 머물러 있으라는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오 절 보겠습니다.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이 유다의 남은 자 곧 쫓겨났던 여러 나라 가운데서 유다 땅에 살려 하여 돌아온 자. 이 사람들이 누구였어요? 총독 그레아의 회복과 재건 정책을 통해서 아, 유다 땅이 살만해졌구나, 다시 저 땅에 평화가 번영했겠구나 해서 돌아왔던 자들이에요. 돌아왔는데 어떻게 그 상황이, 여러분, 그 무신 정권도 그러지만 군사 정권이 일어날 때 어떤 상황이 막 이렇게 펼쳐지면 밑에 있는 백성은 자기가 원하는 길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이리 쏠리고 저리 가죠.
지금 이제 처음에는 이스마엘 쪽으로 이렇게 이끌려갔다가 이번에는 요하난 쪽으로 이렇게 끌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육 절 보겠습니다. 이걸 좀 더 설명하여 곧 남자와 여자와 유아와 왕의 딸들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맡겨둔 모든 사람, 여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가 바벨론 사령관이 세운 총독이었습니다. 근데 그에게 맡겨둔 모든 사람과 선지자 예레미야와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거느리고 칠 절 보겠습니다. 애굽 땅에 들어가 다마네스에 이르렀으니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로라. 그러니까 이 유다 땅에 머물라고 했는데 이 요하난과 그의 일행이 그 남배진 유다 백성들을 다 데리고 또 그, 그 유다 땅의 회복을 기대하고 왔던 흩어졌던 사람들이 다시 고향으로 돌아왔는데 거기 다 이게 다 싸잡아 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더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와 바룩까지도 끌어가지고 어디로 갔다 했어요? 칠 절에 애굽 땅에 들어가 다마네스에 이르렀다. 여러분, 이 다마네스라는 이 도시는 어떤 도시냐면 이 그 이집트 땅에 그 나일강의 이 그 지역에서 북쪽, 동쪽, 그러니까 북동쪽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어 동서 남 북이 있다면 요 예, 북동쪽에 있는 요쪽 지역에 있는 도시였어요. 그런데 여러분, 왜 이 다마네스라는 도시가 지금 여기 나오냐면 이 남유다 땅에서 그 이집트로 들어갈 때 제일 먼저 발견하게 된 도시가 다마네스예요. 가장 가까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그 땅으로 들어갈 때, 우리도 지금 북한으로만 넘어갈 때 가장 가까운 곳이 개성이죠. 그처럼 이집트 땅으로 들어갈 때 가장 그 가까운 지역이 다마네스라는 그 성읍이었어요. 그러니까 거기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이 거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기서 여러분 사 절과 칠 절에 반복적으로 나오는데 사 절과 칠 절에서 뭐라고 나왔냐면 사 절 끝에 뭐라고 나왔어요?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또한 칠 절에도 끝에 뭐라고 나왔어요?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라. 지금 이 성경 저자가 말하려고 하는 것은 그거예요. 지금 이들이 결국 자기 뜻을 따라 갖고 여호와의 목소리는 순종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에요.
그 다음에 팔 절에서 십삼 절까지는 그들이 애굽 땅에 들어가 살게 된 다마네스에서 다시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임하는 내용인데요. 이 부분을 제가 간단하게 말씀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곧 예레미야에게 다마네스 도성에 있는 이 애굽 왕의 궁전 대문 앞으로 가서 거기 큰 벽돌 몇 개를 가지고 그리 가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요, 애굽 왕 바로 정도 되면 이 본 수도에도 왕이 머무르는 공간이 있지만 이 다른 지방에도 머무르는 공간이 있는데 다마네스라는 지역에 왕이 오면 머무르는 공간이 그 궁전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거기 앞으로 대문 앞으로 가서 큰 벽돌 여러 개를 가져다가 땅에 땅을 파서 묻고 진흙으로 덮으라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유다 백성에게 이렇게 말하라. 이 자리가 앞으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앞으로 통치하는 자리가 될 것이다. 또 이 이후에 바벨론 왕을 위한 화려한 장막이 세워지게 될 것이다. 그리고 바벨론 왕이 와서 이 땅을 치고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모두 불사를 것이다 라고 그렇게 예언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바벨론 왕은 유유히 이곳을 떠나가게 될 것이다. 평안히 이곳을 떠난다는 지금 표현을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 어려움 없이 이 땅을 결국 정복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갈 것이다. 그 표현을 했죠. 여러분, 그 이후에 이 예언의 말씀이 어떻게 된지 아세요? 어, 고대 그때 그 이, 이 중동 지역의 이 역사 기록을 보면 실제 역사 기록입니다. 주전 오백육십팔 년과 오백육십칠 년에 즈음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이 지역을 다시 대군을 이끌고 와서 침공합니다. 그리고 이때 애굽 왕이었던 바로였던 아흐모스 이 세가 이끄는 군대를 만난데 그걸 격파시키고 이 지역을, 이 지역을 바벨론이 통치하게 되는 그런 상황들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 예언의 말씀이 성취된 것이죠. 성도 여러분, 오늘 아침에 우리가 이 영적 교훈으로 배울 점 한 가지만 살펴보려 합니다. 요하난과 그 일행이 자기들이 기대했던 내용을 예레미야 선지자가 말해주지 않자 선지자가 거짓말을 한다 하면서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말할 리 없다라고 했던 이 태도를 취한 것입니다. 이런 요하난 일행의 태도가, 태도는 이런 거죠. 우리가 마음에 생각한 것이 맞아. 우리가 결정한 것이 맞다라는 교만한 태도입니다. 오만한 태도죠. 세상은 내 뜻대로 되는 거야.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분들은 어떻게 해요?
내 생각이 맞아. 우리가 결정한 것이 맞아. 그런 태도를 갖습니다. 보통. 유다 땅에 남는 길이 맞을까? 애굽 땅으로 피하는 길이 맞을까? 두 길 중에 어느 길을 선택해야지 선택해야 할까? 이것이 확신할 수, 확신하지 않아서, 확신이 안 돼서 그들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물었죠. 근데 여러분, 앞에서 우리가 어, 다루지 않고 왔지만 그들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찾아와서 물었는데 예레미야 사십이 장 칠 절에 보면 뭐란 말이 나오냐면 십 일 후에, 십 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그 말 나왔어요. 왜 십 일 후에 임했을까요? 그냥 물으면 바로 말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딱 그 표현이 나와요. 십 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왜 그랬을까요? 아마 십 일 동안, 어, 선, 어, 십 일 동안 선지자를 기다리게 한 것은 요하난 일행이 당장이라도 애굽 땅으로 피신하려는 그 들뜬 마음을 가라앉히고 차분하게 다시 한번 생각해 보라는 뜻이 담겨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 앞에서 본문 봤는데 그들이 뭐랬죠? 애굽 땅으로 내려가다가 어느 정도 딱 서가지고 어 다시 여호와 아니 선지자에게 물어봐야 되겠다, 그 표현을 나왔다는 거 말씀했죠. 그러나 요하난과 그의 일행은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는 선지자의 말을 듣자마자 거부해 버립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마음에 정한 대로 행해 버렸습니다. 도무지 하나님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한다는 선지자의 말이 맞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요하난의 이야기만 아닙니다. 인간이 이렇습니다. 여러분, 이들의 태도의 가장 큰 문제가 무엇입니까? 내가 한번 마음으로 결정한 것은 누구도 손댈 수 없다는 것이에요. 그런 고집, 그런 주장, 그런 확신입니다. 이들은 이미 애굽으로 내려갈 결정을 해놓고 자기 마음에 원하는 것을 듣고 싶어 했고 그것을 더 강화시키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사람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내 결정은 누구도 손댈 수 없어 라는 고집과 주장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뭐 항상 그러지는 않죠. 어느 순간에 보면 어, 내가 결정한 건데 내 마음이 이렇게 지금 정해 나왔는데 안 돼. 자기 고집과 주장대로 이렇게 딱 사로잡혀 버릴 때가 있습니다. 마치 꼭 이렇게 사람이 마귀에게 사로잡히면 무엇에 쓰인 것처럼 이게 이, 이 전체를 조화와 균형의 관점 보지 못하고 무엇에 확 쓰여가지고 그것만 보고 앉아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그거 아니면 사실 별것도 아닌데도 막 그 죽기 아니면 살기로 달려들 수도 있어요. 그 결과는 자가당착의 실수를 빠진, 빠진 거죠. 사실 여러분, 처음에 이 사람들이 자가당착이란 말은 자기가 말하는 것과 행동이 달라져 버린다는 거예요. 충돌하는 거예요. 뭐냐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좋든 싫든 우리가 다 따르겠습니다라고 해놓고 행동은 그렇게 반대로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그렇게 살지 않으려면 우리가 어떻게 할까요? 두 가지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어제는 우리 마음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제가 드렸는데, 그것을 전제로 하고 우리 마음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이 이끄는 대로 우리가 따라가겠다는 것을 전제로 하고 두 가지가 또 있는데, 역발, 역발상의 사고와 유연한 사고입니다. 역발상이라는 것은 역, 거꾸로, 발상, 생각을 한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만 내가 생각했던 것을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이게 역발상의 사고입니다. 그리고 사고가 유연한 거예요. 한번 내가 결정한 것은 누구도 손댈 수 없어. 이것은 훌륭한 성숙한 성격이 아닙니다. 진짜입니다. 크리스찬은 그럴 수가 없어요. 여러분, 크리스찬의 생의 본질은 내가 주인이 아닌 세상에서 사는 것이 크리스찬입니다. 이 세상의 주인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 아닙니까? 내가 주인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사고를 유연하게 할 필요가 있어요. 뿐만 아니라 우리는 완전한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늘 잘못 생각할 수 있고 잘못 판단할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주변에서 환경이 자꾸 어떤 제재가 들어오면 아, 내가 뭔가 놓치고 있는가? 내가 뭘 보고 있지 못하는 면이 있지 않는가? 하면서 사고를 유연하게도 해보고 역발상으로 해보는 것입니다. 제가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제가 청년 때 한 삼십 대 중반이나 됐을까요? 그 서울에 있는 한 교회에서, 서울 영등포구에 있는 한 교회에서 이제 교육전사를 했는데 거기서 저를 좋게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대학원 모든 과정을 마치고 이제 전임사역을 하는데 이 교회를 남으시라고, 그리고 전임사역자로 우리가 쓰겠다고 하는데 사례비를 백만 원 정도 준다겠어요. 근데 그때 서울에서 우리 가정이 이렇게 아이가 있고 그랬는데 백만 원을 가지고 살기는 너무나 아슬아슬한 상황이에요. 그래도 백만 원을 처음이니까 우리가 그렇게 받고 한번 시작해보자. 제가 그 마음 가지고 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그 다음 주에 갔더니 다시 한번 저를 부르더니 백만 원은 너무 많은 것 같다고 칠십만 원 준다 그래요. 칠십만 원. 칠십만 원 준다는데 그것은 도저히 이게 생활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바로 그 자리에서 예, 제가 그렇게는 하기는 어렵습니다. 제가 예, 이번까지 내가 이 사역을 마치겠습니다 하고 정리하고 나왔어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젊을 때였어요. 제 자신의 능력도 갖춰지지도 않고 저의 미래도 불확실하고 아무도 나를 도와주는 사람 없고. 근데 그 망망대해 서울에서 만약 그 교회를 나오면 이제 어디로 가나. 누가 나를 추천해 줄 사람도 없고 아는 사람도 없는데. 아무튼 그래도 그 생각을 거기 놨어요. 어, 그만두겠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예, 이제 끊어놓은 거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될까? 근데 그 다음에 어떻게 연결이 됐냐면 대구 제일교회에서 어, 제가 한번 가도록 그 길이 연결이 되는 것이 또 왔어요. 그리고 대구 제일교회에서 제가 사역을 시작하게 됐어요. 그런데 제 인생의 변곡점에서 대구 제일교회에서의 사역은 그 이후 지금까지도 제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 그런 사역지였습니다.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그때 내가 그곳에 이게 계속 있었다면 아마 또 다른 길을 갔지만 그때 그걸 내가 역발산으로 손을 놨어요. 진짜 놨습니다. 망하더라도 하나님께 한번 내 삶을 맡겨보자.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정말 제가 살 길로 그곳으로 인도하셨고, 그곳에서의 제가 배움과 그, 그곳에서 내가 성숙하게 됐던 것은 지금까지 어떤 이 단계 단계마다 이게 인생이라는 것이 연결이 됩니다, 여러분. 제가 서울로 다시 또 사역지를 옮기고 또 일산으로 한소망교회로 가고 또 여기까지 올 때 그것이 다 연결이 됐어요. 여러분, 내 결정을 한번 내가 한 거면 절대 바뀔 수 없습니다. 그것은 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어, 우리는 그렇지 않은 내가 주인이 아닌 세상에서 살고 있어요. 또 우리는 불완전합니다. 우리 주 예수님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데 그분은 우리를 가장 잘 아시고 가장 좋은 길로 예비하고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요하난의 태도에서 우리가 배웁니다.
이미 마음에 결정하고 내가 결정한 것은 누구도 손댈 수 없어 라고 하는 이런 완고한 태도, 이런 고집과 주장, 사실 우리도 살다 보면 그런 상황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마치 그것이 절대 진리인 것처럼 우리가 주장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가 실수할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늘 깨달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우리가 주인이 아닌 세상에서 우리가 산다는 것, 또 우리의 진정한 주님이 되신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 지금도 살아계시고 우리의 삶에 실제하시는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과 더 깊은 사귐의 삶을 살아가는 성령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